올해 하반기 물가 상승세가 심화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작년 말 터진 비상계엄과 트럼프 신정부의 관세폭탄 여파로 원달러 환율이 급등한 여파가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. 가파른 물가 상승은 경기 침체와 부동산 시장 약세장으로 이어지며 기준금리 결정에도 상당한 변수이자 리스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한국은행이 발표한 환율의 장단기 물가전가 효과 분석 등에 따르면 원달러 환율이 십 퍼센트 오를 때 일 년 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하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. 기존에 알려진 물가 상승 효과보다 더 큰 압력으로 나타나는 셈입니다. 세부적으론 환율 변동률이 십 퍼센트 상승하면 소비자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삼 개월 후 영 점 이팔 퍼센트로 나타나고 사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 영 점 일구 퍼센트 수준으로 분석됐습니다. 원달러 환율 상승이 장기화되면 가격 인상을 유보하던 기업들조차 가격 인상에 동참하면서 환율의 물가 전가 효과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한국은행 관계자는 환율 급등 현상이 올해 하반기 경제 상황에서 잠재적인 물가 상승 요인으로 남아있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최근 한국은행이 기준금리 인하를 결정하면서 한미 금리 격차가 더 벌어졌고 대내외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원달러 환율이 추가로 상승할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